아침에 어제부터 전사님 몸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 예배를 나왔는데 몸이 너무 뜨겁고 아프고 쑤시고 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재보니까 삼십팔 점 오 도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그래서 <laughs> 오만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장로님께 전화를 해서 메시지 좀 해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들었는데 어, 진짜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최고의 시간표구나. 하나님께 다가가 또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이 시간이 나에겐 최고의 시간이구나 생각하면서 아침 일찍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병원을 갔다 와서 능계를 맞고 이 자리에 서 있는데 아직도 지금 정신이 해롱해롱해요. 살짝 아프고 지금 땀도 계속 나거든요. 여러분들이 좀 생각나실 때 좀 <laughs> 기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서 갚아 주시리라. 어, 전사님에게 소중한 거 있고 가치가 있다는 게 있습니다. 소중한 게 있고 가치가 있는 게 뭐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복음이죠. 여기 앞에서 나와서 전도자라서 또 목회자, 아 이제 주의 종이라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어, 전사님 친척 형이 이러는 거예요. 전사님 친척분이 교회 왜 다니냐고, 어차피 죽으면 끝 아니냐고, 교회 왜 다니냐고, 그 사람 사람들한테 그거 뭘 하냐고, 교회 다니면 뭘 전하냐고. 복음의 가치를 모르는 겁니다. 복음의 상, 소중함도 모르고요. 어, 어제 어떤 친구들하고 밥을 먹는데 전사님 그랬어요. 전사님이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이젠 좀 잘못 이해하고 들어요. 전사님 술도 해보고 담배도 해보고 여자랑 놀아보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 거기에 끝에는 만족도 없고 행복도 없고 가치도 없더라. 다 해봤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가치 있고 소중한 거구나. 거기에 행복과 안전함과 만족이 있는 거구나. 실제 이 말씀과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실제 내 마음속에 있고 누려지니까 다른 것보다 소중하고 가치 있다고 느껴지는 거죠. 근데 이것을 모른다, 소중함도 모르고 가치도 모른다, 해봐야죠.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요. 양심적으로 미안하긴 한데 해봐요. 해보고 다시 돌아와야 돼요. 해봤는데 여기 있는 어른들 분도 아실 거예요. 돈도 벌어보고 놀기도 해보고 세상 것 붙잡아서 세상 것 가지고 나아가 봤는데도 세상에 어떤 것보다 복음보다 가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구나 깨닫는 겁니다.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가치 있는 것은 없길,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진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존재구나, 나한테 가장 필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왜 가치와 소중함, 복음의 가치와 소중함을 어떻게 막냐? 이겁니다. 사람들은 복음을 이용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 성공을 위해서, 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 자녀의 축복을 위해서. 맞겠죠? 틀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성공도 해야 되고 서밋도 해야 되고요. 잘 먹고 잘 살아야 돼요. 근데 목적과 목표가, 내가 달려갈 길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달려갈 길은 오직 주께 받은 사명, 이 복음의 은혜를 증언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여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일일이 운동의 주역이 되며 그 언약 붙잡고 나아가야 될 존재인데, 나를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육신을 위해서 복음을 이용하는 연약한 존재이구나. 이렇게 다들 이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누가요? 나라는 존재가요. 전사님도 이용 안 할까요? 전사님도요? 다 이용해요. 좋은 여자 만나게 해주세요. 네. 좋은 집 갖게 해주세요. 좋은 차 가지게 해주세요. 다 바라는 겁니다. 복음과 전도와 선교와 관계없이 그냥 나를 위해서. 그러면 또 다르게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매주 말씀을 받아요. 또 말씀을 매일 듣겠죠. 뭐 진이 같은 경우는 알엘에스에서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축복의 시간이죠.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이 변한다는 거죠. 아니까 예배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모르잖아요. 나하고 상관없어요. 말씀이 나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말씀이 나하고 상관없으면 이 말씀은 그냥 수많은 예배 중에 하나의 예배일 뿐이고 그냥 형식적인 예배일 뿐이에요. 좀 이따 일 부 예배 드리죠. 이 부 예배 드리죠. 뭐 각자 계층 예배 드리겠죠.
그 예배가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겐 다른 교회에 와서 오랜만에 예슬이도 왔는데 이 렘넌트가 여기 와서 실제 복음의 말씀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시면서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예배의 자리가 되길 바라는 거죠. 근데 말씀이 필요가 없으면 있을 이유가 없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나의 영혼, 생각, 마음 어떻게 지킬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키세요? 여러분들은 문제 터졌을 때, 힘들 때, 포기하고 싶을 때, 낙심될 때, 친구하고 갈등이 있을 때, 부모님과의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풀어가요? 화내요? 그냥 놔둬버려요? 포기한다랑 내버, 뭐냐 누린다, 그냥 내버려둔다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제 어떻게 누리세요? 말씀이 없는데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이렇게 지키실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어가십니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것보다 실제 견고한 망대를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견고한 망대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붙잡고 삼가듣고 지켜 행하고 청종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나의 견고한 망대를 세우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 모래 위에 짓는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진짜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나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이번 주 추석이에요. 추석이면 가족들하고 놀기도 하고 화목하게 지낼 수도 있겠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최악의 가족들 만나기면 뭐예요? 싸워요. 진짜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견고한 망대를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서도 목사님 그러셨는데 신앙생활을 어렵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신앙생활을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예배 자리도 힘들게 오고 기도하는 것도 힘들게 하고 내가 누리는 것, 내가 적용하는 것, 말씀을 들을 이 시간에 엄청나게 힘들게 지치고 뭔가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힘들다는 거죠. 근데 진짜 믿고 누리면 신앙생활만큼 쉬운 것도 없고요. 그만큼 행복한 것도 없고요. 그만큼 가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실제 매일 견고한 망대를 세우기 전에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견고한 망대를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것을 보게 하시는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겁니다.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그 가치 있는 가치라는 것을 진짜 올바르게 찾으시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모든 문제를 풀어가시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명절 때 흑암 저주 재앙 세력들이 가장 여러분들의 약한 부분을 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냐? 시편 백십구 편 이십오 절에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말씀으로 나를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 고백하시면서 내 영혼이 진토에 어디에요? 스올이라는 겁니다. 문제투성이고 상황, 불안, 염려, 걱정 모든 것이 찾아오는데 그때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 내 마음속에 그 간직했던 그 말씀을 가지고 나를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똑같이 나보다 잘난 사람 없고 나보다 못난 사람도 없고 다 부족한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전도자가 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갚아주신대요. 무엇을 갚아줄까요? 여러분들의 돈 없는 거, 부족한 거, 염려되는 거, 상처되는 거 다 갚아주시겠죠. 근데 그것보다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말씀은 살아있다는 겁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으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시면서 내 영혼과 마음을 다 치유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영혼이 죽어있다니까요. 저번 주에 일대지가 뭐였어요? 나는 죽지 않는다. 근데 여러분들 영혼은 어떻게 해요? 죽어가잖아요, 매일.
삶 속에서, 현장에서, 가정에서 죽어가는데 어떻게 살아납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제 말씀을 붙잡고 누리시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위해선 본질을 회복하는 겁니다. 무엇이냐? 근본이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겁니다. 어, 나를 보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선생님들보다, 전사님보다 뭐 여기 다 나을 수도 있어요. 전사님 생각하기에는 어 세훈쌤은 전사님보다 좀 못하는데, 우리 노원태 집사님은 전사님보다 조금 잘하시는데, 이런 나도 모르게 판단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나보다 낫고 나보다 못하고 나보다 생각이 짧고, 맞겠죠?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보다 진짜 나를 보는 것입니다. <laughs> 어제 전사님이 이제 친구 이제 세 명을 만나는데 너도 병신이고 나도 병신이고 전사님도 병신이고 다 병신들이다. 똑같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다. 네가 낫고 내가 낫고 누가 어떻게 하냐. 다 똑같이 하나님 떠난 죄인들인데, 하나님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인간들인데, 실제 나를 보는 겁니다. 무엇이 여러분들보다 나을까요? 전사님보다 나을까요? 없거든요. 보여지는 거 껍데기일 뿐입니다. 실제 내 안에 내 영혼과 마음을 진짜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다는 겁니다. 본질을 회복하면요, 변화된다는 겁니다. 무엇이요? 생각이요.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본질을 회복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갚아주신대요. 무엇을 갚아주시냐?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분들 자만하시길, 자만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어떤 일이 있을 때 변론은 하되 비난하지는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전사님 문제가 있어요. 지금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전사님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왜? 똑같이 살아내야 될 영혼이니까. 비난하지 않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를 비난해도 나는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실제 고백하시는 겁니다. 아니, 여기 있는 모든 사람 비난하잖아요. 정죄하잖아요. 안 해요? 다 할걸요? 짜증나면? 교회가 어쨌네, 전사님이 어쨌네, 렘넌트가 어쨌네 하면서 비난하지 않을까요? 다 할 겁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변론은 하되 비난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왜? 똑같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가진 연약한 인간인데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속이게 하는 겁니까? 도대체 여러분들은 내 안에 누가 있는 겁니까? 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까요? 아니면 내 안에 흑암, 공허, 혼돈이 가득한 사단이 가득할까요? 어, 또 마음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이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죠. 없어져라 얍 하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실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되냐? 생각이 변화가 되고요. 나를 볼 수 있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최고의 시간표입니다. 왜? 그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보게 되는 겁니다. 렘넌트들 지금 사이 안 좋은 친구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할까요? 전사님 앞장서서 막 이렇게 해야 될까요? 맞겠죠. 그것도 틀리지 않은 거겠죠. 근데 그 아이의 시간표구나 깨닫는 겁니다. 그 친구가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서 어떤 순간이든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하나님께 다가가 진짜 내 문제 상황 문제 아니구나, 나를 갱신할 수 있는 시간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의 최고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결론인데요. 음, 추석입니다. 대명절이죠. 근데 이젠 엄청 뭐 가족여행도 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할머니 집 가서 맛있는 거 또 몇 킬로씩 쪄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 가지각색이시겠죠. 근데 이 대명절 때 절대 잊지 말으셔야 될 게 있습니다. 결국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많은 시간표 속에서, 그 추석의 그 시간표 속에서 즐겁고 행복하겠죠. 오랜만에 가족도 만나고 여행도 가고 놀러도 가고, 뭐 미안하긴 하지만 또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거기서도 지킬 수 있는 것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여호와의 말씀뿐이라는 겁니다. 실제 한 주간 동안 어, 좀 누리시면서 어, 말씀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여호와를 진짜 믿고 의지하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또 한 주간 동안 그 누구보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전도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예배하고, 아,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말씀을 사모하는 말씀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 어떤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앞에서 나아가 진짜 모든 것을 회복하며 한 주간 또 그 성취된 언약의 여정 속에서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여호와께서 갚으시고 있구나, 진짜 견고한 망대를 세우고 근본을 회복하며 진짜 최고의 시간표 속에서 말씀을 잊지 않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